빨리 들어가자.
아, 아빠 집, 어, 집이야.
누구 집이야 여기? 들어가도 돼?
아, 들어가, 들어가.
예, 잠깐 들어갈게요.
아, 내가?
아이고 아이고 집이
아, 아빠, 미끄럼틀 보여.
어?
미끄럼,
어, 미끄럼틀.
어,
그 창문이에요?
이거 창문이에요.
아, 그래요? 누구 창문이에요?
음, 선우 창문이에요. 문 열어보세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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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열리네. 이쪽은 어디 있어요? 창문?
아, 창문은 여기 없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아이고, 이뻐라.
저기 미끄럼틀 보여요.
그러네요. 저건 누구 거예요?
선우 보여요.
아,
빨리 가보자, 아빠.
또 글로 가봐? 글로 나갈 수 있어?
아, 나는 이렇게, 아빠, 나는 이렇게 해서 할 거야.
어우, 어,
아빠.
어, 어, 조심하세요. 어, 어, 넘어져. 어, 아이, 아이. <laughs> 에휴.